네, 안녕하십니까. 걷는김입니다. 저는 경기도 남양주 축령산에 왔습니다. 장성의 홍길동의 도시 전라, 전라도 장성의 축령산이 아니고요. 남양주에도 축령산이 있는데요. 여기가 뭐 계곡이나 캠핑 이런 걸로 유명한가 봐요. 저는 처음 와봤지만 굉장히 경기도도 굉장히 넓더라고요. 이상하게 와가지고. 남양주 축령산은 입장료 천 원이 있고요. 그리고 자동차 주차비가 있습니다. 중형차 기준 삼천 원. 축령산 정상 이 점 칠사 킬로미터, 물레방아, 그리고 모기 기피제. 축령산으로 한번 가볼게요. 어, 제가 지금 일 주차장에 있으니까 뭐 그냥 이렇게 갔다 이렇게 갔다 이렇게 와도 될 것 같고, 배고프면은 바로 내려오고 배 안 고프면은 이렇게 내려오고, 하여튼 가보겠습니다. 배가 고플 것 같긴 해요. 등산을 시작한 지 한 이십여 분 지났습니다. 이 축령산 자연휴양림에서 올라가는 코스는 뭐 엄청난 급경사가 아니고 최단 코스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꾸준히 올라가는 코스예요. 오늘 이제, 이제 모, 내일 모레, 모레가 추석인데 은근히 바람이 차갑네요. 예, 감기 조심하세요. 확실히 이제 가을바람이긴 하네요. 가을바람. 혹시 몰라서 바람막이 갖고 왔거든요. 이거 안나푸르나 갈 때도 입었던 거. 정말 잘했다. 수리바위까지 삼백이십 미터, 축령산까지 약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Let's go. 제가 초반에 오 일 연속으로 산 탄 게 이게 은근히 피로가 많이 쌓였나 봐요. 그래서 몸이 뭐랄까 하, 풍선 힘 빠진 느낌이 좀 있습니다. 아직까지. 이렇게 힘들 때 좀 잘 먹고 쉬고, 또 이렇게 또 빡세게 하다가 힘들 때 잘 먹고 쉬고, 이렇게 한 스무 개 이상 타다 보면은 좀 컨디션이 확 올라올 것 같습니다. 저기가 아까 말한 수리바위? 독수리바위인가? 좀 멋있는데요. 수리바위 맞네. 정상 아니어도 멋있다 이게. 어우, 낭떠러지. 등산로 입구로부터 약 일 킬로미터 지점 수리바위에서 삼 분 쉬고 바로 정상에 갑니다. 뭔가 아직 피로가 안 풀린 게 느껴집니다. 피로가 더 풀렸어. 풀어야 돼, 피로를. 마 피로 마 풀어 씨. 바카스.
우리 그 요즘 선풍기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옛날 선풍기에 자연풍이라는 게 있었어요. 지금 여기 완전 자연이잖아요. 바람 세게 불었다가 안 불었다가 불었다 안 불었다가 자연풍 정말, 정말 잘 지었잖아. 제가 만약에 바람막이를 혹시 안 갖고 왔으면 뭐 거의 감기가 걸리지 않았을까 싶은 느낌이 좀 듭니다. 바람이 우리가 항상 추석 되면은 찹쌀하잖아요. 신기하게 찹쌀하네 바람이. 시원해. 추울 수 있어. 땀 많이 흘리고 바람 맞으면. 으쌰. 어, 풍경 멋있잖아. 날씨가 제법 찹쌀해서 햇빛이 이래 있으니까 시원하네. 햇빛 없으면 추워. 내 가슴에 지금 땀이 많이 났는데 이 가슴으로 땀이 바람이 슝 들어오잖아요. 여긴 또 추바 추바 추바. 하늘이 이뻐. 남이 바위라는데요. 이 각도에서 이렇게 보니까 거북이, 남생이 약간 그렇게 생겼네. 거북이 맞나? 그거 아니면 뭐 없는데. 맞겠지 뭐. 남이바위라고 지은 사람도 애매하니까 설명을 안 달아놨잖아. 수고하세요. 아, 있네 여기. 아, 남이장군의 수련바위, 남이바위. 아, 조선시대 명장 남이장군은 이 남이장군이 여기서 수련한, 수련한 바위구나. <laughs> 아, 남생이래. 어이가 없네 진짜. 남이바위, 넌 내게 모욕감을 줬어. 뭔가 또 저런 데크가 보이죠? 저런 게 보이면 정상에 거의 다 왔다는 건데 파이팅! 과연 정상이 맞을지. 휴. 어? 아직 아니네. 어? 다 왔다. 정상에 다 왔다. 다 왔습니다. 아, 김밥 갖고 왔으면 저기 보이는 서리산, 철쭉동산 봄에 가면 되겠다. 배고파서 안 되겠어.
나비 안녕. 자, 이제 원점으로 하산하겠습니다. 하산길 적혀있죠. 제일 주차장 매표소 고고. 제가 길을 잘못 들었어요. 가는 길은 맞는데 제가 지금 일로 막 왔거든요. 근데 저기 밑에 로프 보이시죠? 저기가 길인데 여기에서 잠깐 쉬었다가 물 한 잔 마시고 가겠습니다. 어우, 난 낭떠러지가 좋아. 너무 위험하게 그렇게는 아니지만 경치가 좋아. 좋다. 풍경도 좋다. 제가 등산에 한창 빠져있을 때 태어나서 처음으로 직구를 한 게 있거든요. 처음으로 한 게 등산화예요. 제가 지금 신고 있는 등산화인데, 아, 얘가 이걸 한번은 이거를 신고 북한산 한번 간 적이 있는데 발볼이 약간 좁았는지 그때 발이 아팠어요. 그래서 한 칠, 팔 년 묵혀뒀더니 칠, 팔 년 뒤에 지금 두 번째 신은 건데 이렇게 됐거든요. 안 신으면 이렇게 될 수 있어요. 충분히. 창가리를 하면 되긴 되는데 하여튼 일단 집에 가서 완전 거의 새 거예요. 사실 두 번째 신어서 집에 가서 본드를 한번 붙여보고 살릴 수 있는 걸 좀 보고 다른 거 신다가 너무 오랫동안 안 신으면 안 됩니다. 간간히 신어줘야 돼요. 이제 경기도 남양주 축령산 거의 다 내려왔는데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소리가 계속 나네요. 오늘 초코바 한 개만 챙겨왔더니 한 대충 세 시간 반 정도 걸렸습니다. 왔다 갔다 원점에기. 어우, 배고프네. 밥 먹자. 하산 완료. 아까 여기서 제일 가까운 곳에 밥집이 하나 있었어요. 거기에 갑시다. 말할 힘도 없어. 예, 축령산 계곡 맛집, 스스로 맛집이라던데 맛있나 모르겠네. 산채 비빔밥 산 밑에 치고는 반찬이 좀 부실한데 가격이 지나치게 비싸. 여기 주변에 밥집이 없으니까 가격이 너무 독단적이야.